네, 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자, 스카이 팩토리. 자, 제 계획대로 잘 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물을 설치를 해놨고 한번 실험을 해봅시다. 일단은 그냥 지하로 일단 쭉 캐고 내려가야겠죠? 오, 뭐야, 이것도 시스템이 굉장한데. 오, 뭐야, 아이템 뭐 던져버렸어. 이거 왜 내 머리에 있어, 이걸 또. 그리고 일단은 저 보라색 아이템을 일단 회수하러 가봅시다. 아, 진짜 가위질 하는 루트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는데. 가위질 해가지고 한꺼번에 캐는 방법을. 그래, 자, 이제 어떻게 하느냐. 잠시만요. 저 파란색 아래로 점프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와! 우와! 미친. 오, <laughs> 오, 스릴감 미치는데? <laughs> 진짜 가속도 장난 아니게 붙네, 이거. 아, 이거 void 데미지 참이구나. 그래가지고 아까 void 살짝 들어갔을 때 내구도가 좀 달았네. 오, 나쁘지 않은데. 오, 야, 씨, 스릴감 개쩔었어. 자, 이제 저거 A 노란색 회수하러 갑시다. 아, 그럼 가는 길에 그걸 진짜 한번 테스트 해보자. 이제 가위질 해가지고. 가위질 할 가위가 없네. 일단 철이 아마 저기 들어있을 테니까 저기 상자에 철을 구해와야겠어요. 가는 길에 흙 같은 거 좀 캐고 자갈도 좀 캐고. 오, 뜨거워! 보통 이런데 묘목 같은 거 딱 올려져 있고 그런 경우 가끔 있는데 여기서는 그러지 않네. 잠시만, 흙은 좀 다 구해가는 게 좋아. 흙은 진짜 많이 필요해.
모래도 좀 캐가고 상자. 오케이. 아, 맞다. 여기 자원 엄청 많은데. 아, 가방이 있군. 오케이, 됐어. 회수 끝. 다시 고공점프. 야! 우와! 우와, 진짜 미쳤다, 미쳤어. 스리감 개쩐다, 진짜. 창고 정리는 나중에 하고 일단은. 오, 조심해, 조심해. 아이템 손에 들기만 하면 떨어져 버린다. 흙은 좀 더 넓힙시다. 이거 돼지 소 spawner도 있으면 진짜 좋을 텐데. 소는 가죽이 나오기 때문에 훨씬 용도가 다양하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은 철 구해왔으니까 철 가지고 가위하고, 가위가 그냥 일반 바닐라 가위가 아니네? 모드 가위네? 모드에 의해서 약간 좀 변형이 된 가위예요. 자, 그 다음에 다이아로 아까 제가 지난번부터 계속 한다 한다 말만 하고 하지 않고 있던 도끼를 준비를 해봅시다. 에메랄드 도끼 되나? 잠깐만, 나 지금 피가 많이 아픈데? 잠깐 내가 갔다 와야겠어.
오케이. 아, 역시 내 아이디어는 완벽하다니까. 그리고 아, 진짜 레벨이 날라가는데 잠시만. 그러면은 아니 어차피 지금 여기 돼지 많으니까 나중에 먹을거리는 충분하겠지. 좋아, 그럼 바로 다이아 캐러 가자. 에메랄드 하나 캐가지고 에메랄드로 뭐 만들 수 있는 거 있는지 한번 봅시다. 에메랄드 곡괭이나 그런 거 있으면은 에메랄드 쓸 수 있네. 쓰자. 아, 뜨거. 조심 조심. 에메랄드 스플래시. 일단 될 수 있는 데 일단 다 캐고. 에메랄드 저거 위에만 보이냐? 아래에도 좀 보였으면 좋겠는데. 바로 앞에 보이네. 야, 진짜 나도 눈 진짜 시야가 좁다 진짜. 그러니까 이제 여기 같은 장소잖아. 이 워터를 그냥 기본으로 베이스로 잡자. 그리고 슬슬 잠시만 밤 된다. 왜 이렇게 밤이 이렇게 빨리 되는 것 같지? 오케이. 와, 진짜. 침대도 위로 올립시다 이제. 침대 언제까지 이거 아래에서 자야 되냐. 이따가 다음에 밤 되면은 침대를 좀 위치를 옮길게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에메랄드가 3개 있으니까 드디어 이제 에메랄드 스플래시가 아니라 에메랄드 도끼를 만듭니다. 아, 참고로 자꾸 에메랄드 스플래시 드립 치는 거는 그거예요. 조조 드립이에요. 조조에서 가쿄인 노리아키라는 그 일반인들에게는 레로레로로 더 유명한 캐릭터죠. 레로레로레로레로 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 그 친구가 사용하는 그 스탠도 이름이 하이에로펀트 그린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녀석이 사용하는 기술이 굉장히, 그 녀석이 애초에 생긴 것도 녹색녹색하게 생겼는데 사용하는 스킬 이름이 에메랄드 스플래시 하면서 에메랄드를 뿌려요.
그래가지고 에메랄드만 보면 난 그래서 그거밖에 안 떠올라. 자, 드디어 이제 상자는 이제 다 회수해 간다. 이제 다이아 이렇게 하고 에메랄드 스플래시. 아, 참고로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탠드는 옛날부터 늘 얘기했지만, 오 깜짝이야. 오 야야야야. 늘 얘기했지만 더 월드를 좋아합니다. 시간을 멈추는 능력 자체도 좋지만 무엇보다 내 최애캐가 디오이기 때문에 디오 개멋있잖아. 빨리 저쪽으로 가야 돼. 아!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씨, 이동하다가 떨어졌어. 어디지? 조금 위에 같은데? 아씨. 아씨, 더 떨어지면 안 되는데? 올라가야 되는데? 어디야? 아, 여기 있구나. 아, 오케이. 아우, 살았다. 일단 그럼 파밍을 계속하겠습니다. 어디야? 아씨, 저 내가 죽었던 장소랑 헷갈렸어. 오케이. 야씨. 야, 죽었던 장소 빼, 저거. 씨, 헷갈려 죽겠네. 일단 참나무 잎이 지금 아직 4개인데, 아, 지금 더 구해야 될 것 같아. 아직 4개로는 뭘 못해, 지금.
독을 주네. 스틸리프에 베놈 붙어있더니만. 아, 역시 경험치 무제한. 아, 원킬도 되는구나. 화로도 이제 위로 올리자. 일단은 사과 좀 먹고. 아, 진짜 근데 묘목 빨리 구해가지고 진행해야 되는데 진행이 안 되네. 솔직히 생각해보니까. 왜 아카시아밖에 없어? 지금 필요한 건 참나무인데. 굳이 참나무 아니어도 되나? 그냥 묘목 아무거나 해도 되게 괜찮나? 뭐야? 저기요? 거기 안에 내 귀한 아이템들이 다 있는데요? 뭐야? 나 열쇠 떨어뜨렸어. <laughs> 망함. 그러면 내 이거 되는구나. 열쇠 없어도 열리긴 하는구나. 깜짝 놀랐네 진짜. 씨. 그게 귀한 아이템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오. 와, 진짜. 잠시만. 한 번만 더 떨어지고. 자, 일단 다음 편에서 계속 할게요.